옛적에 하나님이 애굽 땅 소안 들에서 기이한 일을 그들의 조상들의 목전에서 행하셨으되 그가 바다를 갈라 물을 무더기같이 서게 하시고 그들을 지나가게 하셨으며 낮에는 구름으로 밤에는 불빛으로 인도하셨으며 광야에서 반석을 쪼개시고 매우 깊은 곳에서 나오는 물처럼 흡족하게 마시게 하셨으며 또 바위에서 시내를 내사 물이 강같이 흐르게 하셨으나 계속해서 하나님께 범죄하여 메마른 땅에서 지존자를 배반하였도다. 그들이 그들의 탐욕대로 음식을 구하여 그들의 심중에 하나님을 시험하였으며 그뿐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하여 말하기를 하나님이 광야에서 식탁을 베푸실 수 있으랴? 보라, 그가 반석을 쳐서 물을 내시니 시내가 넘쳤으나 그가 능히 떡도 주시며 그의 자기 백성을 위하여 고기도 예비하시랴 하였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듣고 야곱에게 불같이 노하셨고 또한 이스라엘에게 진노가 불타 올랐으니 이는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며 그의 구원을 의지하지 아니한 때문이로다. 그러나 그가 위에 궁창을 명령하시며 하늘 문을 여시고 그들에게 만나를 비같이 내려 먹이시며 하늘 양식을 그들에게 주셨나니 사람이 힘센 자의 떡을 먹었으며 그가 음식을 그들에게 충족히 주셨도다. 그가 동풍을 하늘에서 일게 하시며 그의 권능으로 남풍을 인도하시고 먼지처럼 많은 고기를 비같이 내리시고 나는 새를 바다의 모래같이 내리셨도다. 그가 그것들을 그들의 진중에 떨어지게 하사 그들의 거처에 두르셨으므로 그들이 먹고 심히 배불렀나니 하나님이 그들의 원대로 그들에게 주셨도다. 그러나 그들이 그들의 욕심을 버리지 아니하여 그들의 먹을 것이 아직 그들의 입에 있을 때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노염을 나타내사 그들 중 강한 자를 죽이시며 이스라엘의 청년을 쳐 엎드러 뜨셨도다. 이러함에도 그들은 여전히 범죄하여 그의 기이한 일들을 믿지 아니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날을 헛되이 보내게 하시며 그들의 햇수를 두려움으로 보내게 하셨도다. 아멘. 하나님의 그러나, 하나님의 그러나라는 제목으로 이 아침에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과거를 통해 배우는 사람들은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우리 모두는 과거를 갖고, 갖고 있죠. 어, 현재 우리 모습은 과거의 열매입니다. 우리가 늘 과거에 매여서 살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과거를 통해 배울 수 있습니다. 시편 칠십팔 편은요, 과거를 잘 이해할 때 미래를 열 수 있다고 말해주는 시입니다. 과거를 통해 잘 배워야 우리 자손들 다음 세대에게 좋은 미래를 줄 수 있다고 호소합니다.
시편 칠십팔 편의 표제어를 보면요, 아삽의 마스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 화면을 보시면요, 마스길이라는 것은 묵상, 교훈, 훈계의 형태의 시입니다. 이 칠십팔 편에는 이 세 가지가 다 들어있어요. 하나님을 묵상하게 합니다. 그리고 나 자신, 이스라엘 자신을 돌아보게 하는 교훈을 줍니다. 다음 세대에 초점을 맞추고 훈계하라는 명령이 들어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우리가 다시 한번 묵상해 보면 좋겠고요. 그리고 우리 자신을 한번 말씀으로 돌아보며 특별히 이스라엘의 이 뼈아픈 역사, 그 실패와 실수의 역사를 통해 교훈 삼았으면 좋겠고요. 우리 다음 세대에게 잘 훈계하고 전달하겠다는 그 결단의 기도를 드리는 이 아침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을 읽다 보면요, 눈에 띄는 단어가 나오는데 그것이 접속사 그러나예요. 그러나. 이십삼 절에 그러나로 시작하면서 하나님에 대한 묘사가 나옵니다. 삼십 절과 읽지는 않았지만 삼십육 절, 오십육 절에는 그러나로 시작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을 그려줍니다. 이 시인 아삽이요, 이 그러나라는 단어를 써놓고 하나님에 대해서 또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은 이러했다고 대조적으로 어, 기록을 합니다. 순서도 이스라엘 먼저, 또 하나님, 그리고 이스라엘의 모습 이렇게 섞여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이 어땠는지를 아주 비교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그러면 하나님은 어떤 분이셨을까? 하나님의 그러나를 좀 살펴보았으면 좋겠는데요. 여섯 가지 동사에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바다를 갈라 지나가게 하셨습니다. 낮에는 구름, 밤에는 불빛으로 인도하십니다. 반석을 깨고 바위에서 흡족하게 물을 마시게 해주세요. 궁창과 하늘문을 여시고 만나 하늘 양식으로 먹이십니다. 동풍과 남풍을 불어 새, 메추라기죠. 메추라기로 먹여주십니다. 또 두려움과 어, 몇 명을 죽이심으로 돌이켜서 하나님을 찾게 하셨다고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이 한 사건 한 사건을 봐도 참 은혜가 되고요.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주 동사 앞에 선행 동사, 그러니까 앞서서 행한 동사들이 또 어, 자세히 살펴보면요, 바다를 지나가기 위해서, 홍해를 지나가게 하기 위해서 바다를 먼저 가르시죠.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기 위해서 낮에는 구름 기둥을, 밤에는 불빛을 내려 보내십니다. 광야에서 물을 마시게 하기 위해 하나님은 반석을 깨뜨리시고요, 바위에서 물이 흐르게 하십니다. 만나를, 광야에서 만나를 먹이기 위해서 오늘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서 궁창과 하늘의 문을 여셨다고 되어 있습니다. 비처럼 내렸다고 되어 있습니다. 메추라기, 그 새를 먹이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동풍과 남풍을 불게 하십니다. 성경에 나온 메추라기는요, 메추라기로 표현되는 이 새는 북쪽으로, 더운 시절에 북쪽, 시원한 북쪽으로 올라가는 철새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북쪽으로 올라가고 있는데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죠? 동풍과 남풍을 불어서 방향을 틀어버리신 거죠. 이스라엘 진영에 내리게 하셔서 그들로 흡족히 먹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강권적으로 일하고 계세요. 그리고 돌이켜 하나님을 찾게 하기 위해 반역하는 이스라엘을 다 죽이시지 않고 그들 중에 건강한 청년들을 본보기로 죽이십니다. 회개하고 돌이켜서 다시 은혜를 받게 하시고 진노 중에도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선행의 은총, 그것을 이 칠십삼 편에 구구절절이 보여주고 있어요. 우리 하나님은 그러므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가장 좋은 것을 주시기 위해 앞서서 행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되 더 풍성하게 더 부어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갑절로 주시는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지금 알지 못하는 순간에도 우리를 위해 준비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을 시인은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안타깝게도 시편 기자는 이스라엘로 대표되는 사실은 저와 여러분, 우리들의 모습이죠. 고스란히 보여줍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그러나가 나와요. 여기도 여섯 가지 표현이 오늘 읽은 본문에는 나와 있습니다. 범죄하는데요. 계속해서 범죄, 여전히 범죄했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들은 지존자, 영원토록 계셨던, 창세전부터 계셨던 그 하나님을 배반했습니다. 돌아섰다는 것이죠. 탐욕대로 음식을 구했습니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그런데 그 이 사이에 들어있는 동안에 또 다른 것을 구해요. 나 하나님이 주셔서 누리고 있는데도 다른 게 더 갖고 싶은 거예요. 탐욕과 욕심을 버리지 않아야 하는 모습. 그들의 마음속으로 하나님을 시험합니다. 처음에는 그냥 마음으로, 생각으로만 하나님을 시험하다가 이제는 대놓고 하나님을 대적합니다. 십구 절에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이 광야에서 식탁을 베풀 수 있으랴? 그가 어, 그래서 주셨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능히 떡도 주시며 자기 백성을 위하여 고기도 예비하시랴? 너무나 탐욕과 욕심으로 아무것도 없는, 광야는 아무것도 없잖아요. 풀도 없고 농작물도 자라지 않는 그 땅에서 하나님이 눈앞에 만나를 내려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고기는요? 아, 차라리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않겠습니까? 모세를 원망하면서 불평하는 그런 모습. 하나님은 이 모습을 결론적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그들 위해 행하신 기이한 일을 믿지 않은 것이다. 불신했다는 것이죠. 사실 우리의 모습을 너무 많이 닮았습니다. 참 거울을 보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은혜와 기적을 너무나 많이 베풀어 주시지만 우리는 얼마나 쉽게 잊어버리는지요. 주님이 내게 베풀어 주셨던, 과거에 베푸셨던 은혜는 잊어버리고 지금 앞에 당장 닥친 문제만 보면서 하나님 왜 이러세요? 불평하는 우리의 모습이 얼마나 많은가요? 아삽은 사십 절에 광야에서 그에게 반항하며 사막에서 그를 슬프시게 함이 몇 번인가. 하나님을 너무 슬프시게 했다는 것이죠. 끊임없이 계속해서 여전히 범죄하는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그러나.
하나님의 그러나가 덮어버렸다고 오늘 시인은 말합니다. 이런 이스라엘의 모습, 우리의 모습에 하나님이 어떻게 반응하시는지 그 반응이요, 칠십팔 편 삼십팔 절과 삼십구 절, 내일 묵상할 구절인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하나님은 긍휼하심으로 죄악을 덮어주시어 멸망시키지 아니하시고 그의 진노를 여러 번 돌이키시며 그의 모든 분을 다 쏟아내지 아니하셨으니 그들은 육체이며 가고 다시 돌아오지 아니, 못하는 바람임을 기억하셨습니다. 긍휼하셨다고 합니다. 창자가 끊어지는 아픔으로 긍휼을 베풀어 주세요. 돌이키셨습니다. 그것은 용서하셨다는, 또 용서하시고 다 쏟지 않으셨다는 것은 인내하시고 또 참고 또 참고 기다리시는 모습. 기억하셨다고 합니다. 알고 계셨습니다. 인생이, 이스라엘이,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실존이 어떤 존재인가, 그것은 육체뿐이라는 것입니다. 새 번역에 보면 그냥 살덩어리일 뿐인 것을 아셨습니다. 그리고 한번 지나가면 다시 돌아오지 못하는 바람과 같은 존재, 다시 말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을 하나님은 기억하셨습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의 그 못난 모습 때문에 놀라지 않으십니다. 하나님 다 아시고도 사랑하세요. 다 알고 사랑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그 모습 때문에 충격받지 않으세요. 아담 이후로 우리 모두는 그런 존재로 살아왔기 때문에. 그러면서 기억하십니다. 아브라함에게 맺은 그 언약, 너를 통해 복이 되게 하시고 세상 모든 민족을 복주겠다 라고 하셨던 그 언약을 기억하시면서 결국 하나님의 결단을 보여주시는 장면이 이제 칠십팔 편의 결론으로 갑니다. 거기에 다윗을 소개하죠. 그 다윗을 통해 우리는 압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러나의 완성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세요.
예수 그리스도. 우리 인류가 이 아삽이 보여줬던 이스라엘의 과거의 그 모습, 끊임없이 범죄하고 반항하고 주님을 떠나는 그 모습에 대해서 해결책이 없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해결하실 수 있으세요. 예수님이 오셔서 공생애 동안에 또 십자가를 통해서 예수님은 이 여섯 가지를 바꿔주십니다. 우리의 범죄 대신에 순결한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배반하고 떠나고 떠났던, 정말 실제로 제자들의 그 배반을 경험하시면서 그 대신에 끝까지 사랑하시는 모습으로, 탐욕하고 욕심부리는 우리의 모습 대신에 그분은 금식하시면서 자신을 절제하셨고요. 하나님을 시험하는 대신에 오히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스라엘 모습 대신에 사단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길을 가셨던 예수님, 믿지 않고 불신하는 대신에 하나님의 온전한 신실하심, 우리가 찬양했던 것처럼 신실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모습으로 하나님의 그러나를 완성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필요해요. 정말 예수님이 필요해요. 예수님만이 우리의 인생의 답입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소망입니다. 예수님만이 우리 자녀들의 소망입니다. 우리 다음 세대의 소망입니다. 하나님의 이 그러나를 이렇게 묵상하다 보니까, 아, 그럼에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는 단어가 떠오르더라고요. 우리는 계속 그러나로 반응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그러나 그러나 하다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또 사랑하시고 또 용서하시고 또 긍휼을 베푸시고, 이 사랑을 깨달으라고 시편 칠십팔 편이 말씀하시면서 그 사랑을 깨달은 자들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는 거죠. 내 삶에 어, 고기가 없어도 메추라기 없어도 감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힘과 능력은 부족한데 순종하겠습니다. 참 슬픈 일, 두려운 일, 염려되는 일 너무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뻐합니다. 이 하나님의 이 사랑을 받은 자들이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 은혜를 끊임없는 사랑을 누린 자들이 이 고백을 할 수 있습니다. 아까 아삽의 마스길이 교훈이라고 말씀드렸죠. 훈계의 말씀이라고 했죠. 일 절부터 십이 절 보면은 이 시를 쓴 분명한 목적을 이야기합니다. 너희 다음 세대, 너희 자녀들에게 전하고 그 자녀는 또 다른 일어날 자녀들에게 전하라는 거예요. 무엇을요? 우리가 이렇게 실패하고 우리가 이렇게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요. 그러나 그것을 덮는 하나님의 그러나가 있다는 거. 아니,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이 있다는 것을 너희 자녀들에게 꼭 알려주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다음 세대에 무엇을 말해줄 수 있을까요? 우리 다음 세대에 전해 주어야 할 우리의 마스길, 여러, 저와 여러분의 마스길. 여러분 기억하세요? 마스길. 이것은요, 주일에 한 번 와서 선데이 스쿨 때 전해주는 어, 티칭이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의 마스길은 철저하게 자기의 실패와 좌절과 절망 속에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영적 부모들이 자기 자손들에게 구구절절 유언처럼 해주는 말이에요. 그것이 우리 다음 세대를 살립니다. 식탁에서 들려줘야 돼요. 우리 어린 자녀라면 밥 먹으면서 뭐 성경 말씀 읽어주고 하는 것도 있지만 그냥 나의 삶에 녹아진 메시지를 전해줘야 되는 것입니다. 무엇을 전할까요? 오늘 우리가 배운 그대로예요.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은 얼마나 신실하신가, 하나님은 얼마나 놀라우신가, 하나님은 얼마나 우리를 채우시는가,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는지 말버릇처럼 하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해서. 그리고 이걸 빼면 안 됩니다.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지, 엄마 아빠가, 할머니 할아버지가 얼마나 주의 은혜가 없이는 살 수 없는지 말해줘야 돼요. 우린 이거 실패했어. 나는 이걸 못했어. 말해줘야 돼요. 그리고 결론, 예수 그리스도, 다윗의 자손 예수님. 예수님이야말로 우리 생명이다. 영원한 소망이다. 우리의 능력이다. 우리 아이들 안 듣는 것 같고 귀찮아하는 것 같고 우리 자녀 세대들 뭐 귀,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버리는 것 같지만요, 다 듣고 있어요. 제가 이렇게 습관적으로 샤워를 할 때 그렇게 하나, 하나 봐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막 이러거든요. 우리 아들이 어느 날 열 몇 살 됐을 때 우리 아빠는, 아빠는 맨날 샤워할 때마다 감사합니다 이런다는 거예요. <laughs> 언제 봤다고요? 다 보고 있어요. 다 듣고 있습니다. 우리의 중얼거림 것까지, 중얼거림까지. 묵상이라는 거는 어제 황 목사님 말씀하는 것처럼 입술로 말씀을 되뇌이는 거라고 하잖아요. 작은 소리를 읊조리는 거. 묵상은 그런 거거든요. 그냥 하나님, 하나님 우리는 연약합니다. 죄인입니다. 예수님 소망입니다. 이 마스길, 아삽의 마스길처럼 저와 여러분이 정말 아삽과 같이, 아삽이 이렇게 간절하게 호소하고 있는 이 말씀처럼 정말 하나님을 드러내고 우리 자신의 모습을 인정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해주는 믿음의 아버지, 믿음의 어머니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에게서 듣는 다음 세대, 꼭 우리 자녀 세대가 아니라도 영적인 세대, 여러분과 함께 만나서 양육받고 있는 영적인 다음 세대들, 복음으로 낳은 아들, 딸들도 그들의 또 다음 세대, 그들이 경험했던 하나님, 인간 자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전해줌으로 하나님의 영적인 축복이 계속 흘러가는 뉴비전 공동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